자, 여러분 가면서 중간중간 휴지 떨어진 쓰레기 좀 있으면 주스세요.
안녕하세요.
쓰레기를 찾자. 쓰레기를 찾자. 여기 있다. 알타이기어와 맘산악회가 함께하는 클린마운틴. 이제 삼호발까지 전진하겠습니다.
네.
자, 북한산을 깨끗이!
깨끗이!
환경을 깨끗이!
깨끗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쓰레기 많이 주셨죠?
네.
이따 마지막 집결 장소에서 쓰레기 많은 분들한테 우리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준비했죠?
네.
어, 안녕.
안녕하세요.
그래, 아, 너무 좋다. 오랜만에 산 오고 그래서.
살이 쪽 빠졌네.
안녕하세요.
어, 네. 어, 어. 어, 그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다 왔어?
오고, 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양이 잘 지내셨어요?
너도 잘 지냈고. 어유, 야, 여기도 오랜만이고. 어유, 어유, 소리야. 이렇게 웬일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형 안개가 많이 꼈던데요?
네. 또 제가 운동 안개 또 꼈습니다. 산타는 방안개.
이거 써서 자기 이름 써서 이쪽 여기다 넣어주세요. 자, 이거 이게 이따가 추첨, 추첨, 추첨권.
이거 추천권이구나. 아, 그래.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여기에 행운이 깔려야 됩니다.
이거
뭐 이름만 여기다 적는 거야?
네. 아, 어제 꿈을 내가
이게 뭐예요?
이게 그 쓰레기, 쓰레기 봉투 여기다 담을 거.
쓰레기야, 쓰레기. 파란 거, 까만 거 있어. 까만, 까만 거.
저 까만 거 하겠습니다.
까만 거 가져가. 까만 거. 자, 까만 거, 파란 거. 빨리 얘기해. 블랙. 블랙이 좋아, 제일 그 블랙.
아니에요.
오늘 선물이 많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 마, 맘산악회. 예.
어, 뭡니까?
아니, 그 볼펜 그 썼던 거 가져와야지.
나 오늘 화장도 안 하고 왔는데.
여러분 수요일 날
사실 이제 저희 브랜드는 그 한국에서 론칭한 지가 그렇게 긴, 길진 않아요.
길지 않죠?
예, 역사가 짧고, 하지만 그 저희 알타이 기어만의 강점, 가볍고 내구성 좋은 그 기본에 충실한 신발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고요. 아, 지금 시작한 지, 본격적으로 한 지는 오 년이 채 안 돼요, 대장님. 그런데 어느 정도 브랜드 인지도가 확대되면서, 확장되면서 이제 마니아층도 좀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전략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마케팅하고 좀 프로모션 세일즈를 하자라고 해서 지금 뭐 대규모 인원도 채용하고 있고, 신발 라인업도 막 넓히고 있고, 예, 늘리고 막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이 좀 지켜봐 주시고, 좀 많이 좀 도, 많이 좀 도와주시고 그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보겠습니다. 제가 꼭 산에 올 때 다른 건 얘기 안 하는데 등산은 제발 사오라 그래.
아, 네, 그렇죠.
왜 중요하니까. 안전에서 제일 중요해 등산하니까. 그래서 단 이 화강암에 맞는 등산은 뭘까를 저도 고민해보죠. 뭐 저도 얼마나 많은 신발 신었겠어요. 노스페이스 케이투 뭐 다 신었다가 뭐가 좋지 뭐가 좋지 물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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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그때 이제 아까 얘기한 어 이제 캠프라인 좋다고 했는데 이것도 이제 오늘 정말 기대치가 셉니다.
네.
물론 바위는 많아서 그래도 바위는 타야 돼요. 조금씩. 뭐 기본적으로 탔을 때 그 느낌을 또 분명히 있을 테니까 나는 이 신축성이나 이게 너무 가벼워요. 일단 가볍고 발목도 좋고 이게 이제 한번 또 되게 기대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제 마음이 쏙 든다. 그 다음에 신어봤던 모삼이 뭐 좀 해본다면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북한산의 메아리가 알타이 알타이 타이 타이. 어, 정말 오늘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았습니다.
네,
자, 박수 한번. 알타이와 맘산악회.
필드 테스트 하는 날이야.
이게 개발하는 거야. 너무 멋있지. 예쁘지? 색깔 컬러.
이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
그 다음에 발목 있는 게 여기도 블랙 있어. 발목 있는 거 짧은 거. 저게.
어, 어, 짧은 거.
아, 이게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니, 이게 많이 여기 바위랑 이거랑 다 하는 사람들이 해야 파격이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바위 가실 거죠?
어.
단체 사진 찍는답니다.
앞에 한 명씩 네 명씩.
하나, 둘, 셋.
알타이기어 화이팅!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배우 박웅선입니다. 생전에 법정스님이 모든 삶이 무소유인데 오직 하나 알타이 등산화 갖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믿고 연기하는 김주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우 남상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알타이기어 영업팀 장호경 과장입니다.
저 그림 그리는 이모걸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에서 아웃도어 명품샵을 운영하고 있는 조영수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십칠 년 동안 마음산을 이끌고 있는 마음대장 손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클린 마운틴을 해주신 우리 알타이, 우리 알타이기어도 우리 대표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알타이기어 한국지사장 한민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자, 반갑습니다. 자, 일단 간단히 이제 몸 풀고 이제 제대로 올라갈게요. 자, 몸 풀겠습니다. 내려가면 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이 산길은 좋아요. 천천히. 날씨도 뭐 딱 좋네. 약간 새벽에 비가 오고 촉촉해지고 먼지도 안 나고. 오늘 진달래가 많이 안 보이네 진짜. 이 봄비에 많이 수그러들었어. 근데 좀 있으면 보일 거야. 빨리 나하고 딱 붙으면 자 그냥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영훈이 형이 항상 내 뒤에 붙잖아.
그 앞에서
아, 야, 자, 휴지. 휴지 좀, 휴지 좀, 휴지. 야, 역시 대장님 먼저 해봐. 아, 여기, 여기.
여기도 있잖아.
자, 여러분, 가면서 중간중간 휴지 떨어진 쓰레기 좀 있으면 주스세요. 예. 네, 아, 야, 첫 번째 우리 또 알타이제야. 알타이제 대표님.
여기 있다. 누나. 빠밤. 클린마운틴 일 호. 휴지. 이것은 얼음 아니야?
자, 이렇게 보기 좋게 앞에다가 좀 보이게 좀 남들한테 알려줍시다. 클린 마운틴인지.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좀, 좀 드릴까요? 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도 있네.
보고는 있는데. 어디? 아, 아, 눈이 좋은 거야? 내가 눈이 나쁜 거야? 응? 왜 내 눈이 안 보이는 거야?
알타이기어입니다. 알타이!
암벽에서 릿지가 되게 잘 돼요. 미끄러지지 않네요.
오,
오, 좋아요, 너무. 제가 또 산에 진심이니까. <laughs>
클린 마운틴 가지만 이거 뭐 우리 마음을 닦으러 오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스님들이 음.
그래서 너무 의미 있는 행사라서 함께해서 너무 좋습니다.
아, 역시 스님들이 많으니까. 감사합니다, 스님. 일단 산은 제 게 아니잖아요. 뭐 어느 뭐 모든 환경이라는 게 그렇지만 다 누가 공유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어느 날 좋은 곳에 왔는데 거기에 쓰레기가 있고 버려진 곳이 있으면 저는 기분 나쁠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나라도 좀 주자. 쓰레기는요, 버리면 또 버려요. 그걸 빨리 주워야지. 버리면 어, 어, 여기 내가 버리면 안 되겠구나. 이런 거 습관처럼 우리가 지내자. 왜? 우리가 좋아하는 산이니까. 평생 타야 할 산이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클린 마운틴이 아니라 매일 지금 아까도 봤지만 습관적으로 줍습니다. 그걸 좀 우리가 맘산악회 주도적인 역할을 해보자. 왜? 우리 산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알타이기어와 맘산악회가 함께하는 클린 마운틴, 이제 삼호바위까지 전진하겠습니다.
네.
자, 북한산을 깨끗이, 환경을 깨끗이.
깨끗이! 깨끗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쓰레기 많이 주셨죠?
네.
이따 마지막 집결 장소에서 쓰레기 많은 분들한테 우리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준비했죠?
네.
<laughs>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회장님이.
자, 북한산을 깨끗이, 환경을 깨끗이.
깨끗이!
안녕하세요. 조심히 내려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알타이기어와 맘산악회가 함께 주관하는 클린 마운틴 행사. 북한산을
깨끗이!
환경을
깨끗이!
알타이기어 맘산악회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다. 아니야, 너도 와. 자, 자, 십이 조 올라가, 올라가. 십일 자, 십일 자로. 십일 자, 천천히, 천천히. 아까 무릎 펴고, 무릎 펴고. 무릎 펴고, 천천히, 알타이기어 떨어져. 무릎 펴야 돼. 무릎 펴고. 천천히, 천천히. 자, 자, 자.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
이야, 이거
알타이기어 맘산악회 화이팅!
화이팅! 와!
알타이기어 맘산악회 깨끗이!
메아리 한번.
북한산은 화강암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북한산은 지형에 맞는 등산하는 알타이기어!
알타이!
알았어.
어딜 봐야 돼? 카메라 너무 많아.
티비 들어오세요.
시용아.
자, 맘산악회
이, 이쪽 화이팅!
알타이
오세요.
알타이기어 맘산악회
화이팅!
화이팅!
조나단!
제목 조나단을 기다린다.
조나단!
조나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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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조나단! 조나단! 조나단 내 친구야 먹어.
대박.
조나단 괜찮아. 아빠야. 아빠야, 아빠 먹어. 괜찮아, 조나단. 괜찮아, 조나단 먹어.
어, 또 왔어. 누가 또 왔어요.
두 마리, 두 마리.
어머나.
일로 와, 조나단 제가 크네. 내 새끼. 이게 조나단.
대박.
빨리 먹어. 어, 봤죠?
아, 우와, 뭐야 이거.
내 친구야, 제가 내 친구야.
대박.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그렇지. 괜찮아. 들어 먹어.
아, 여기 사는 애들이에요?
맘산악회 클린마운틴은 작년에 우리 그 도이터하고 함께 했는데 어, 의상능선을 타면서 그 징추봉에 굉장히 많은 쓰레기를 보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뭔가 캠페인을 해서 산을 좀 깨끗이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손병호 대장님과 저와 그리고 도이터가 합심해서 일회를 시작했습니다.
음. 도이터하고 했죠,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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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계기로 해서 오늘 그 알타이기어가 협찬해 주셔가지고 성황리에 제이의 클린마운틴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얘기를 우리 정 대표님께 듣고 알타이기어도 뭔가 산을 깨끗이 하는 그런 어떤 그 환경 캠페인에 어, 참여하고 싶어서 이렇게 손병호 대장님과 같이 맘산악회 알타이기어 같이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기업이 이에스지에 대해서 되게 신경 써야 되거든요. 특히 환경에 대해서. 그 다음에 우리 알타이기어가 이번에 그 새로 출품한 이 등산화가 사실상 친환경적인 거예요. 소재도 정말 많이 변화시켰고, 그러니까 그런 걸 소개도 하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 맘산악회 같이 기업 정신, 우리 맘산의 정신이 일치했다 보면 되죠. 자연을 아끼고 사랑해야 된다는 거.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정확하십니다.
<laughs> 네.
오늘 힘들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즐거웠습니다. <laughs> 힘들고 즐거웠습니다. 어, 이게 한 줄 평이라면 한 줄 평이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오늘 손병호 대장님 이하 또 맘산악회 회원분들하고 어, 친해지는 계기가 돼서 너무 좋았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알타이기어 신발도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뻤고, 앞으로 더욱더 좋은 상품들을 개발하고 또 좋은 또 이런 캠페인에 참여해서 산도 알리고 저희 브랜드 제품들도 소비자들한테 좋은 방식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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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그 알타이기어 신발을 신고 왔는데요.
음.
알타이 기어를 신는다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알타이 기어는 신지 않고 입는다.
아.
아, 그만큼 편하고 간편했습니다. 만족했습니다. 이상입니다.